이 시간 함께 나누실 은혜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4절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14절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2면입니다. 제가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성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오늘은 빌립보서 4장 말씀을 통해서 원래는 10절부터 19절까지인데 그 중에 14절부터 내용을 읽었습니다. 괴로움에 참여하였으니 라는 제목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는 원리 두 번째 시간, 섬김과 봉사에 관한 내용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섬김과 나눔에 대해서. 교회를 세우는 원리에 있어서 봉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눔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봉사와 나눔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교회가 사도 바울을 섬긴 모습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크게 칭찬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도 많은 교회들을 일으키고 귀한 은혜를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너희가 내 괴로움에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봉사와 나눔인데 내 괴로움에 참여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참여함으로 교회가 믿음으로 굳건해지고 개인이 믿음으로 굳건해지는 데 있어서 뭔가 참여하는 것들은 굉장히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공감입니다.
크리스찬들은 그냥 내 삶을 바쁘게 살아가고 남들이 어떻게 되든지 뭐 이런 것들 신경 안 쓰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닙니다. 내 괴로움에 참여했다라는 건 무엇입니까? 이 사람이 어떤 괴로움이 있고 어떤 어려움이 힘든 고난 가운데 있는지 이것들을 충분히 함께 공감하고 이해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을 때 어땠을까요? 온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계속 기도합니다. 계속 기도해요. 그 감옥에 갇힌 그 고난의 어려움을 충분히 공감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공감의 필요성을. 근데 바리새인들은 공감하지를 않았거든요. 나 잘난 맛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꼬집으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피리를 불었는데 춤추지 않았다라는 건 저 사람의 기쁨, 저 사람의 가슴이 충만한 이런 상태를 전혀 공감하지 않은 상태를 이야기를 하지요. 그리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다. 슬퍼하는데 넌 슬프냐? 나랑은 상관없다. 이겁니다. 봉사와 나눔의 첫 번째 요소는 교회에서 기쁨을 나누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즐거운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함께 적극적으로 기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누군가 잔치를 합니까? 그래서 우리를 초대합니까? 여러분들 최대한으로 참여해서 그 사람의 기쁨과 준비된 것들을 함께 누리시기 바랍니다. 혹은 누군가가 잔치한다고 하는데 요즘은 파티라고, 아니 파티가 아니라 잔치라고 하네요. 요즘도 뭐 결혼잔치 무슨 잔치 무슨 잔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초대되었는데 나는 그 잔치에 참여하기를 귀찮아하지는 않습니까? 결혼도 있고 뭐 집들이도 있고 연주회도 있을 수 있고 졸업도 있습니다. 졸업.
초대 안 하면 어쩔 수 없지만 초대하면 될 수 있으면 가면 좋지요. 기타 여러 가지 그 사람의 기쁨, 만족, 이러한 것들을, 이러한 여러 가지 즐거움이 있다면 그것에 함께 가서 기뻐해주고 즐거워해주는 것. 그냥 시간이 나면 가고 뭐 말면 안 되면 말지 뭐가 아니라 내가 시간을 내서 함께 동참하는 것입니다. 물론 특별한 중요한 일이 겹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쁨을 외면하는 것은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그냥 나만 있으면 된다, 이런 마음이에요. 누가복음에도 보면은 왕의 잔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거기 사람들이 다 일치하게 사양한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나는 밭을 샀음에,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나는 장가 들었으니. 여기서 보면 대부분이 필수적인 거예요. 많은 필수적인 것인데 기쁨에 참여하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 특별히 생명의 기쁨에 대해서 참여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교회 안에서 슬픔을 혹은 고난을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어려움을 봅니까? 혹시 나는 이런 어려움이 없으니까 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누군가가 슬피 울 때에 우리는 함께 가슴을 쳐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직접 명령하신 것이기도 하고 그만큼 그 영혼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갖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바리새인들은 공감의 중요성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혼자서 잘났습니다. 그래서 금식하고 있습니다. 나는 열심히 구제하고 있습니다. 나는 안식일을 열심히 지키고 있고 말씀도 열심히 연구하고 있고 여러 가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런 내용들의 활동들을 열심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내가 뭔가 하고 있는 것들을 보는 게 다였어요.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와 남을 구분시키는 요소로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영혼의 아픔, 영혼의 어려움에 대해서 마음을 두지 않았다라는 거죠. 부부관계도 똑같습니다. 부부관계도 서로에게 대해서 더 이상 공감하지 않고 그의 기쁨과 그의 슬픔에 대해서 공감하지 않으면 너는 따로, 나 따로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또 생각을 하죠. 시간이 지난 다음에 아, 우리는 맞지 않는구나. 왜 맞지 않을까요? 서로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가져주니까. 그게 점점 멀어지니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아픔과 어려움을 마음에 두지 않았다라는 것이지요. 바리새인들은 늘 자기들이 이루어 놓은 업적에는 관심이 많았습니다. 자기를 높이는 것에는 관심이 많았어요. 그렇지만 다른 사람의 영혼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한다라는 것은 뭘 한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전도를 한다라는 것은 그 영혼에 대해서 어떻게 관심을 갖는다, 이런 말이거든요. 저 사람이 죽어가는데 내가 저 사람한테 관심이 있는데 아무 말도 안 하겠습니까? 관심이 없으니까 말을 안 하겠지요. 이사야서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는데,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그러니까 으리으리한 저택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땅 가운데 홀로 거주하려는 자들은 화가 있을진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 그래요. 그들이 연회를 베풀어서, 그러니까 파티를 베푸는 거지요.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아침부터 하루 종일 잔치하는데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도다. 하나님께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시는 게 뭘까요? 영혼이지요. 영혼. 관심이 없습니다. 주변에 초상을 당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의 고통을 어떻게 위로해주면 좋을까요? 비록 위로할 방법이 없어도 그냥 가서 함께 아파해 줄 수는 있습니다. 주변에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어떻게 공감하며 위로해 줄까요?
우리는 아무것도 못할 수 있지만 심방하며 그냥 내 사랑을 비춰줄 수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희한한 것은 말입니다. 그렇게 사랑을 비추는 것이 지금 당장은 어떤 위로가 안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이 가랑비가 옷을 적시는 것처럼 그 마음에 젖어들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단지 사람에 대한 관심이 아닙니다. 내가 형제 자매에게 그렇게 관심을 가지고 공감하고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관심을 갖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소자에게 물 한 그릇 대접한 것도 하나님이 기억하시겠다 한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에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그냥 함께 즐거워해주고 함께 우는 거예요. 주보에도 실려 있지요. 항상 일주일 지내면서 형제 자매들에게 연락하면서 지내자고 써 있습니다. 특히 결석한 사람들에게. 나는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연락을 합니까? 내 살기가 너무나 바빠가지고 형제들의 사는 것, 자매들의 사는 것 관심이 없습니까? 저희가 인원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루에 1분만 투자를 해서 두 사람씩 30초씩 잘 지내, 보고 싶어서 전화했어. 어려운 건 없어. 충분합니다. 그래서 끊었어요. 물론 어떤 사람은 좀 길어질 수도 있겠지만 통화가. 그렇게 하루에 1, 2분을 투자를 하면 두 명한테, 그럼 12명한테는 최소한 통화할 수 있지 않을까요? 부부면 한 사람한테 전화 보면 두 사람 다 목소리 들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면 우리 교인 전체적으로 다 웬만하면 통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서로에게 관심을 갖기를 바랍니다. 안부를 묻고 특별히 아픈 사람들한테 저 사람이 아픈지 어쩐지 그것을 신경 안 쓰면 참 어려워져요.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안부를 묻고 얼굴을 못 본 사람들에게 문자나 최소한 문자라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를 돌보는 섬김의 모습입니다. 봉사와. 봉사를 하면 뭔가 막 내가 바쁘게 하는 게 봉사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영혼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거거든요. 그럼 몸은 저절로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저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데 저 사람이 뭘 힘든 걸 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쫓아가서 도와주겠죠. 관심이 없으면 저 사람이 뭘 힘든 걸 하든 다치든 뭐든 아프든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근데 저 사람이 멀쩡하더라도 저 사람이 뭔가 힘쓰는 일을 하고 있으면 그 영혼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면 내가 가가지고 쬐그만한 거라도 거들지 않겠습니까? 그의 필요에 대해서 관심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봉사와 나눔에 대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필요를 채우는 것에 대해서 나옵니다. 사도 바울의 필요를 채운 빌립보 교회를 매우 칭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비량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알고 있지요. 믿음이 없는 교회에 대해서 자비량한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천막 장사를 했지요. 특히 이방을 향해서 전도를 했기 때문에 이방이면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자라고 나면 이런 것들을 칭찬하고 올바른 것으로 여겼습니다. 사도 바울의 필요에 대해서 특별히 빌립보 교회가 더욱 그렇게 했지요. 믿음이 자라면 연보에 대해서도 그냥 충동적으로 하지 말고 매 주일에 안식 후 첫날 너희가 모여서 나눌 때에 연보하라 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러한 빌립보 교회뿐만 아니라 자색 옷감 장사 루디아나 이런 사람들도 바울을 공궤했던 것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는 직접 쫓아다니면서 바울을 공궤했죠. 담당 의사로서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쓸 것을 보내었도다. 그러면서 칭찬을 하지요. 그리고 로마 교회를 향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영적인 것을 나누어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믿는 자들은 봉사하고 나눌 것을 항상 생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목회자를 섬기는 것에 대해서는 그나마 섬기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힘이 되면 섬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구제하는 것에 있어서도 힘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특별히 교회의 이름으로 구제를 하게 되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됩니다. 개인의 이름으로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개인의 이름으로 하면 칭찬이 개인에게 돌아가기가 쉬워요. 그러나 교회의 이름으로 하게 되면 주님의 이름을 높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재정을 사용할지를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재물을 맡기신 이유, 그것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바르게 사용하라고 맡기신 것입니다. 노블레스 오블리주, 이 말을 유명하니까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요. 귀족은 의무를 갖는다. 내가 높은 자리에 있거나 뭔가 많은 것들을 소유하게 되면 거기에 합당한 의무를 갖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지요. 귀족이 되었다라는 것은 나를 만족시키고 잘 살기 위함이 아닌 것을 말합니다. 내게 좋은 것이 맡겨졌습니까? 내게 어떤 뛰어난 은사가 주어졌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만큼 그것을 책임감 있게 사용해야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족을 돌보고 교회를 돌보고 어려운 이웃에 관심을 갖는 것, 이것은 해도 되고 하지 말아도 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생명, 곧 영혼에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힘써야 될지를 살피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의무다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동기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그 목사님은 노인복지관에서 복지관 관장님으로 계신 목사님이세요. 근데 그분이 제게 권유하기를 교인들이 노인봉사를 하면 어떻겠냐 이렇게 권유를 하더라고요.
독거노인들하고 자매결연을 맺으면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그 도시락을 2,000원에서 5,000원 뭐 이 정도 되는 사이에 도시락을 싸가지고 가서 같이 먹는 거예요. 내 거 하나, 그분 거 하나. 그래서 같이 먹고 약간의 수다도 떨고. 그리고 노인분들이 이제 눈이 나쁘니까 청소를 한다고 하는데도 구석에 먼지가 좀 있답니다. 그래서 그런 거 한번 같이 청소해드리고. 이러고 돌아오면 그분들이 제일 힘든 게 뭐냐면 혼자 하루 종일 살기 때문에 쓸쓸하대요. 그래서 밥을 먹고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 가서 이야기 몇 마디 들어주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좀 더 봉사의 영역을 넓혀가면 좋겠습니다. 규모가 지금은 작지만 좀 더 커지고 한다면 다양한 봉사할 곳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병원 봉사도 할 수 있을 것이고, 물론 요즘은 병원 봉사는 좀 어려워졌어요. 병원 자체에서 외부인들 오는 거를 차단을 하거든요. 옛날에는 뭐 가가지고 병동에서 찬양도 하고 혹은 이제 좀 부탁을 하면 들어가서 기도도 해주고 이런 것들도 했었는데, 요즘 병원에서 아예 면회 자체를 금지를 해서 만약에 사람들을 만나거나 뭘 하려면 그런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진 상황이 됐습니다. 물론 그거를 차지하더라도 우리가 봉사할 곳이 어떤 것이 있을까를 살피는 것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고아원을 찾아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소년원이나 교도소를 찾아갈 수도 있겠지요. 제가 원하기는 여러분들 각자 한 사람이 혹은 한 가정이 한 곳씩은 섬겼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인 봉사를 한다든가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장 쉬운 것은 헌금을 하는 겁니다. 자선단체에 기부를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냥 그걸로 끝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시간과 힘을 들여서 봉사를 하는 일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봉사를 청년 때 아마 해봤을 줄 압니다. 학교 다닐 때라든가. 근데 그때를 한번 잘 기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을 때에 나한테 얼마나 힘이 넘치고 내 영혼에 유익했는지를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당연히 쉬운 일이 아니지요. 그런데 이곳에 저곳에 봉사를 하다 보면 나한테 맞는 봉사가 있어요. 큰 기쁨이 되고 비록 몸은 힘든데 그것이 나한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며 또 상대방한테도 큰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일들을 찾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봉사를 하고 나눔을 하면 그 결과가 무엇이 있을까요? 여기서 보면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곧 바울이 좋자고 하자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목회자의 유익이나 선교사의 유익이나 가난한 사람들 자체의 그런 유익이 아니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유익은 섬기는 자의 유익입니다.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첫 번째 목적을 이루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나눔으로 말미암아서 누구에게 영광이 됩니까? 하나님께 영광이 돼요. 그래서 인간의 첫 번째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나한테 맞는, 내 은사에 맞는 그러한 봉사를 찾으면 참 기쁨이 넘쳐요. 참 즐겁게 됩니다. 참으로 보람이 넘치게 돼요. 즐거움이 넘치게 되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누군가를 섬기고 있는데 그 안에서 기쁨이 넘치는 거지요. 그럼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내 안에 즐거움이 넘치기에 이 소요리문답 1문에서 우리가 배웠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한다는 그것이 우리 안에 넘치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내가 돈을 들이고 시간을 들이고 힘을 들여서 봉사를 하는데 그 결과는 하나님이 나를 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필요를 채우신다. 성경에도 주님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먼저 너의 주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내 돈을 써서 내가 봉사하고 내 힘을 들여서 누군가를 섬기는데 오히려 하나님은 그것을 귀하게 여겨서 나의 필요를 채우신다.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실 때 그것을 잘 듣고 찾고 있습니까? 아니면 외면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가요? 이제는 더욱더 눈을 뜹시다. 더욱더 귀를 엽시다. 옆에 형제 자매들이 보일 수 있도록, 그리고 교회의 지체들과 또 주변 사람들의 삶과 영혼에 관심이 가져지는지 나를 한번 살펴봅시다. 그들의 기쁨과 그들의 슬픔이 내 안에 들어오는지 아니면 상관이 없는지를 살펴봅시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우시는 원리가 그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그 영혼을 향한 관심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든든히 세워져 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옆에 영혼에, 형제와 자매들의 영혼에 더욱더 관심을 갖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